언니, 장여사 실물이 나아요? 영상이 나아요?
실물이 나요.
감사합니다.
실물이 이뻐요.
언니들. 언니들.
아니 진짜 실물이 낫네.
아, 정말요?
예, 저, 그거는 좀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약간
영상에.
어, 어.
약간.
화면은, 음, 음,
아, 이게 조금 부해 보이나 보다.
그게는 연예인들이 살 뺄락 하는 이유가 요 요럴 거야 이거 실물이 확실히
음. 그래, 얼마나 말랐겠노, 보자.
어, 어.
낫다고.
실물이 나은 장여사. 근데 살은요, 몸은 어떤데요?
어.
실물이 나시네요? 몸이 영상이 나시네요?
비슷하나.
언니, 실물 배.
근데
많지?
근데 그래 확실히 날씬 아니 진짜 날씬해 보이던데.
생각보다 많지? 그니까, 가잖아, 언니. 언니, 장난 아니다.
아, 청바지
티 정말 시원하지?
예, 어, 진짜 이게 시원하다.
언니 예쁘게 쪄가지고.
어머, 그냥 내또 오늘 더 쳐.
또, 언니, 아니, 솔직히 살이 좀 있거든요, 이 언니가.
예, 예, 그게
예쁘게 쪄서 이 커버가 다 된다.
77?
어?
77?
멋진 않다.
여기는 77, 여는 저거 66이었는데 요즘 살이 쪘어.
어. 그러니까 살이 있는데,
이게 가슴이
음.
있는데도 커버 다 된다, 언니. 예쁘다. 그래, 이것도 좀 멋있지, 언니.
어.
저는 오늘 날랐다. 금통이 하나 들고 왔는가? <laughs> 언니, 금 하나 들고 왔어요.
뭐예?
금요. 언니.
나 계속 이 바지만 입었다니까, 진짜. 맞지? 맞지? 어.
정말 저거만 입어지지.
장여사한테 물어봐봐. 나 계속 이거만 입고 왔다니까.
어. 그러니까.
이쁘다.
멋스럽죠?
커버가 돼.
일단 안 더워요. 린넨이라서. 오!
네?
멋있다.
딱이네.
언니, 우리 집 옷이 다 언니 것 같은데요.
아, 저거 내 따라해서 와서 죽겠다, 진짜.
큰일 났다. 이 언니 오늘 큰일 났네.
니 오늘 이제 집에 못 간다, 이제.
아, 요래 요래도 좋고.
어, 접어도 되고.
네, 접어도 되고 다 내라도 되고.
어,
아니 나 이제 햇볕이 우리가 어
이게 넓어가지고 다 이까지 돼.
어, 어. 어.
퇴근할 때 하도 더워가.
써야 된다.
응, 그치.
그 일요일 쉰다며. 그 우리하고 어차피 안 맞으니까.
이러시죠. 어, 어떡해. 이분 얼굴 좀 너무 좋은데 눈이 진짜 왕방울 같다.
아유.
<laughs> 언니 해숙이 언니죠?
네.
해숙이 언니죠?
네.
진짜 너무 좋은 기다.
해숙이 언니는 동네가 어딘고?
평리동
형님도 여기서 그러다 좀 되는 거리인데 연차를 쓰고 오셨대요.
내가 데리고 왔어요.
떼어 오시려고. 어떡하노. 진짜 감사하다.
정해서 볼라.
아, 그러니까 진짜 감사해요 언니.
어, 복 받을게요.
연차 쓰고 여기 올 정도로 뭐 어떻게 해야 되겠노 뭐.
사랑을 사랑을 듬뿍 담아주면 되지.
잘해주면 되지.
계산은 뭐 결론은 뭐 싸면 되는 거지.
계산, 어, 그렇지, 그렇지.
견적 견적 전문 잘 뽑아볼게요.
어디 갔노?
큰일 났다. 어, 계산, 어, 계산 필요 없다 언니.
계산기 어디 갔노?
아 진짜 감사하다.
언니 그때 너무 귀여웠다.
귀엽지?
계산기, 어, 이칸다.
그러니까. 어, 또 들어가지고 오늘 계산기 필요 없이 언니 견적 뽑을게요. 어 진짜 연차까지 쓸 정도로 투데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뭐 임...
그때 나 몇 배나 반지 모른다. 너무 귀여워.
언니들이 자꾸 귀엽다 하게 막 장여사 지금 막 요즘 막 귀여운 척 한다고. 언니 요술티 입어보니 어때요?
이제 천이.
어, 편하고 좋아요. 좋아요.
좋죠?
네.
감사합니다.